이천십팔 서울 크리스마스 페스티벌을 하고 있는, 에, 청계광장입니다. 어, 청계광장에 지금 서울 크리스마스 페스티벌을 하고 있습니다. 에, 빛의 축제, 빛의 많은 엘이디 전구의 모습이 보입니다. 저기 보이죠? 에, 이천십팔 서울 크리스마스 패션 페스티벌. 이천십팔 서울 크리스마스 페스티벌이라는 글씨가, 아, 역시 전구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아, 어린이들과 가족들이 함께하는, 연인과 또 함께하는, 네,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네, 많이 사, 사진들도 많이 찍고 그러고 있죠. 아, 여기 외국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인형이 있군요. 안녕? 넌 이번 크리스마스에 뭐 할 거니? 아, 남을 위해서 봉사를 하겠다고? 어, 너 참 착하다. 와우, 여기는 뭔가요? 아, 멋있는 빛의 축제장이군요. 아, 천사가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빰빠라빰빰빰빰빰. 아, 여기는 청계천에 물이 바로 떨어지는 입구입니다.
아예, 아예, 여기, 여기.
네, 옆에는 역시 먹거리, 푸드뱅크, 푸드차들이 많이 있군요. 아, 맛있는 푸드트럭들이 있습니다. 아, 요즘엔 또 이것도 이렇게 나오는군요. 아, 엘이디로 해가지고 풍선이 이렇게 나오는군요. 아, 네, 청계광장 일 번 출구 앞입니다. 역시 힘차게, 예, 뿜어 나오는 물줄기. 그 앞에서 천사님들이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네, 밑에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름답게 물속에서 자라고 있네요. 아, 주위는 번쩍번쩍 불이 또 켜지고 있습니다. 아, 이 밑에까지 내려가 볼까요? 네, 제 모습 좀 봐주십시오. 우후, 오, 멋지군요. 네, 많은 시민들이 청계광장을 찾았습니다. 아, 시원한 물줄기, 아름다운 엘이디 불빛과 함께 시원한 물줄기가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이제 축제장 청계광장을 왔습니다. 그 앞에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지개 불빛이 있는 모전개죠. 모전개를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아, 자, 여기서부터는 모든 모형들이 엘이디로 만들었군요. 예전에는 어, 등불처럼 만들었었는데, 자, 아름다운 모습들입니다. 아, 저 터널이 저 끝까지 가면 뭐가 있을까요? 네, 산타도 있고 눈사람도 있고, 네, 여러 가지 많습니다. 아, 이걸 타고 루돌프를 타고 어, 가야 되는데, 산타 모자도 있네요.
불빛이 아주 멋있게 있습니다. 아, 이상, 야, 위에는 또 선물 꾸러미가 빛으로 떨어지고 있군요. 아, 여러분들 와서 선물도 하나씩 가지고 가십시오. 네, 여기는 I 서울 you, 허허, I 서울 you, I love you 서울. 네, 이상 꽃의 축제, 불의 축제, 야등의 축제를 하고 있는 등꽃 축제를 하고 있는 청계광장에서 까망천사 티비 종로라이브 방송, 실버아이 티비 종로 아지트 방송 이호현이었습니다.